안녕하세요. 지프타임즈 이주원입니다. 오늘 제가 출고할 모델 바로 앞에 있는 레드 색상의 레니게이드 모델입니다. 요 레니게이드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재 준비된 차량은 22년식이 아닌 23년식 모델이고요. 22년식과 23년식의 차이점을 안내해드리면서 차량의 할인 또는 프로모션, 그리고 출고 후 서비스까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년식 레니게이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난 11월 24일 날 금요일 날 국내에 입항돼서 오늘 월요일부터 출고가 가능한 모델이고요. 현재 고객님께서는 사전 계약으로 레드 색상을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출고까지 안내드리게 되었습니다. 23년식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 가격 4,550만 원이고요. 현재 공식 할인 프로모션 250만 원을 비롯하여 추가 비공식 할인 프로모션을 받으셔서 3천만 원 후반대까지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22년식과 23년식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보시면 레니게이드 모델의 이제 라이트류 변경점인데요. 기존의 할로겐 전구 타입이었다면 이번 23년식은 예전에 21년도 2400cc 모델로 나왔던 LED angelic 램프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LED angelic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주간주행등, 그러니까 이제 운전을 하는 동안 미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angelic 라이트로 해서 레니게이드의 귀여운 디자인이 조금 더 돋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현재 지금 들어와 있는 지프 레니게이드는 트림이 단 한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리미티드 전륜 모델이고요. 대신에 리미티드 모델 동일하다고 해도 이제 전면부 LED 램프 말고도 비교 변경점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전면부의 이 세븐 슬롯 그릴을 포함한 이 베젤, 그러니까 이제 그릴의 색상이 이제 블랙 색상으로 변경되었는데요. 원래 리미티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브라이트 실버 컬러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 리미티드 모델은 이 실버 포인트가 빠지고 검정색으로 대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ngelic 라이트를 포함해서 이 안개등 포그 램프 또는 옆에 있는 코너링 램프 같은 경우에도 LED로 적용되어 있어서 조금 더 큰 시야 확보성을 자랑하고요. 두 번째로 이제 세븐 슬롯 그릴이 검정색이었더라면 이제 사이드 미러 또한 브라이트 실버, 그러니까 은색 컬러로 되어 있었는데 요번 리미티드 23년식 모델은 이렇게 사이드 미러까지 유광으로 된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앞에서 보나 아니면 옆에서 보나 전부 다 블랙과 그 다음에 차량의 색상 이렇게 투톤으로 나누어집니다. 기존의 리미티드 18인치 블랙 휠이 그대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앞쪽에 있는 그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이 휠까지 해서 유광으로 돼서 아주 멋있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후면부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 후면부의 이 테일 램프까지도 할로겐에서 이 X 모양의 LED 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레니게이드에서만 볼 수 있는 디자인으로 아주 매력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라이트류 변경점 때문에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예전에 LED 램프로 다시 돌아오니까 레니게이드를 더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차량은 현재 오늘 오전에 검수 후에 등록을 진행하였고 바로 유리막 코팅 그리고 썬팅까지 전부 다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차체면 같은 경우에는 반짝반짝하게 세차 작업과 유리막 코팅으로 고객님께서 이제 신차 관리하실 수 있을 때 더 관리가 편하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썬팅 같은 경우에는 KCC 솔라가드 슈프림 제품으로 전면 30%, 측후면 15% 이렇게 시인성이 좋고 열 차단율이 좋은 썬팅으로 준비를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을 진행하면서 이렇게 도어 끝자락 쪽, 엣지 쪽에는 이제 PPF 필름으로 손톱이나 그런 기스 등을 방지를 도와드렸고요. 문 손잡이 안쪽에도 이렇게 PPF 필름을 시공하였습니다. 도어를 열어보면 바닥 쪽에 있는 색깔에 맞춰서 레드 색상으로 코일 매트를 준비하였고요. 이렇게 안쪽에는 아직 썬팅 작업이 진행된 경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니게이드 모델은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옵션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소형 SUV 대비해서 천장 부분이 정말 넓게 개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개방감도 굉장히 뛰어나지만 이렇게 썬팅 작업도 진행해서 조금 더 열 차단율 이런 것들은 제가 한 번 더 보완해서 신경을 써드렸습니다. 레니게이드의 뒷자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의 열선, 조수석의 열선, 열선 핸들까지 옵션적으로 들어가 있으며 순정 매트 같은 경우에는 따로 구비해서 챙겨드렸습니다. 이제 출고해 주시는 고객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트렁크에 이제 용품이라든지 이런 걸로 위주로 챙겨드렸는데요. 이 밖에도 휴대폰 키케이스나 또는 담요, 또 우산 이런 식으로 챙겨드릴 수 있는 부분에서는 제가 열심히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사실 보이는 물건뿐만 아니라 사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 이런 부분도 고객님께 하나하나 안내드리면서 이 차량이 첫 차량이라고 들었는데 굉장히 제가 사후 관리를 열심히 해서 파시는 그날까지 또는 이 차량을 그만 타실 때까지 제가 사후 관리를 맡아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지프 레니게이드 요번 23년식에 대한 설명과 그 다음에 차량 출고 서비스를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현재 지금 남아있는 색깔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지만 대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차량 가격 4,550만원, 할인 프로모션 250만원 플러스 알파 이렇게 해서 제가 고객님들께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전국 어느 곳에서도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주임에게 연락 주시고 좋은 조건과 좋은 할인, 좋은 서비스 받고 이 레니게이드 모델 가져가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인증으로 해주시면은 제가 전시장 오실 때마다 뭐라도 하나씩 드릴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레니게이드 문의를 주신다면 유튜브 보고 문의드렸어요. 요 한마디면 제가 할인 프로모션 조금이라도 더 추가해서 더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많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